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라면 아우, 아, 미친 종이 아파. 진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아프네. 아, 제기랄. 아, 죄송해요. 다시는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바르고 고운 말만 쓸게요. 제발. 아이, 내성 발톱이 자꾸 처자라냐. 내 라면 계란을 2개나 넣었는데. 야, 이 자식아, 네가 날 배신해? 어디에 얼마나 파고들었는지 보자. 어우, 깊기도 하지. 확 그냥 쥐어 뜯어버릴 수도 없고. 적당히 해, 미친놈아!
발가락을 잘라달라고요?
네, 최대한 고통 없이요.
실례지만 혹시 야쿠자 계약직이신가요?
아니요, 백수인데요.
그럼 그냥 치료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 good idea!
어우, 그나저나 많이도 곪았네요. 아무래도 발가락을 잘라야겠어요.
안 돼요, 선생님. 제가 가장 아끼는 발가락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딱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그게 뭔데요?
발톱을
그냥 이대로 살까? 으아! 우리 비밀기지는 북쪽 산맥에 있다!
아직 발가락 털 깎는 중인데요.
아, 그걸 왜...
어렸을 적 꿈이 헤어 디자이너였거든요. 자, 됐다. 이제 진짜 수술 들어갑니다. 이야, 이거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정신이 없어서 마취를 깜빡하는 바람에.
저도 선생님 일가 친척을 싸그리 몰살시키겠다는 말은 진심이 아니었어요. 그래도 수술은 잘 된 거죠?
그럼요. 특히 발가락 털 스타일링이 잘 나왔습니다.
그건 안 궁금해요.
이제 처방해드리는 약 잘 챙겨 드시고 되도록이면 왼발에 힘줘서 걷지 마세요.
예? 왼발이요? 내성 발톱은 오른발인데요?
어?
어? 설마 아니죠? 엉뚱한 발톱을 뽑았잖아요!
아, <laughs> やれやれしょうがないな.
이 돌팔이 새끼가! 아! 정말 신이 악질 싸패가 아니고서야 이런 걸 만들진 않았을 텐데. 으아! 불이야!
어, 안녕.
누구세요?
난 내성 발톱의 신이야. 그래서 졸라 내성적이지.
아, 근데 네 발톱은 왜 깨끗해?
내성 발톱의 신은 내성 발톱에 내성이 있거든.
아재 개그의 신이냐?
<laughs>
그래서 나한테 이런 똥을 줘놓고 여긴 무슨 낯짝으로 온 건데?
누가 내 호박씨 까길래 꼭지 돌아서 확 담가버릴까 했는데 막상 와보니 이건 뭐 사람 사는 꼬라지가 개만도 못하니까 불쌍하기도 하고.
내성적이란 거 컨셉이지?
그러니까.
됐고, 온 김에 내성 발톱 없애줘.
아, 공들인 작품이라 없애기 아까운데.
아, 매너하라고 진짜!
에휴, 알겠어. 대신 어디 가서 말하면 안 돼. 원래 내가 만들면 의사들이 치료하는 걸로 인센티브 계약했거든.
진짜 창조 경제가 따로 없네. 알았으니까 없애기나 해.
이야! 뾰로롱.
그쪽 발 아니라고.